폴리페놀 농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달성군에서는 졸참나무 추출액인 폴리페놀로 토마토 등을 시범 재배해 일조량 부족과 저온 현상 등 이상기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재노 기자입니다.
한창 수확기를 맞은 토마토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파종 때부터 꾸준하게 뿌리고 있는 것은 졸참나무에서 추출한 폴리페놀 희석액입니다. 노화 방지와 항암 효과를 내세우는 기능성 토마토를 재배하는 겁니다.
기능성 제품을 치니까 가육이 단단하고 당도도 좋고 그런 거의 분명히 나타납니다.
달성군에서 이 같은 폴리페놀 농법을 적용하는 토마토와 참외 등 시범 농가는 모두 28곳. 기능성을 인정받아 판매 가격은 지난해에 비해 30%가량 높아졌습니다. 특히 올해 이상기후에도 불구하고 폴리페놀을 사용한 작물의 경우 일반 작물에 비해 훨씬 작황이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반적으로 일조량이 적고 기온이 낮을 경우 토마토는 과육이 무르거나 열리지 않지만 폴리페놀을 사용하면 당도나 과육의 단단함도 20% 이상 나아졌습니다.
폴리페놀은 일반적으로 유해산소를 막아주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겨낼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부여시킬 수 있는 그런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기후로 시설작물 피해가 확산되는 가운데 폴리페놀 농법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재노입니다.